뭐하지? 재밌는 챔피언. 재미있는 챔피언. 재미가 있다.
대벌레 듀오.
와!
<laughs>
<laughs> 와, 이거 뭐예요?
대벌레 듀오요.
불타오른다, 진짜. 브랜드.
<laughs>
<laughs> 끄끄끄.
너 같은 건 그냥 혼내야 돼.
팀을 혼내는 법이야?
어. 진 브랜드 녹턴 에코 몰라?
아, 무슨 명품 이름이야? 뭐야?
야야야야야야야야. 개똥채마.
와, 와. 진은 좋아. 브랜드가 쓰레기네.
어때? 어때?
내 묶어놨어. 뭉친 두들겨 패봐. 오!
만화가 없어.
나 W.
내 마지막 사활을 다해서 맞아라!
여기다! 맞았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.
진짜로? 와, 이건 진짜 아니지.
맞췄어, 근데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
에코 형.
너의 최후다.
어이, 아니, 아펠 형님 너무 정직한 거 아니야?
별시고. 건방지군. 널 죽이고 간다. 어디로 간 거지? 대단한 놈이구만.
<laughs>
죽어도 못 보내.
아니, 진 똥챔이지, 당연하지.
당연하지. 진 그래도 그 뭐야, 덫 찍으면 혈액을 잘 먹어. 덫 두 개 바로 깔면 그냥 펑펑 하면서 바로 먹을 수 있어. 모르지 그 쾌감. 알지 마. 다쳐. 알면 다쳐. 한숨만 나온다 이 챔피언.